이븐파의 박결 버디 시도합니다.
내리막도 심하고 옆경사도 아주 심한 위치에서의 퍼트예요. 오!
오! 와, 이렇게 들어가네요.
와! 이건 정말 럭키네요.
네.
안 들어갔었으면 상당히 길었을 퍼트였는데요.
아하.
어, 연속 버디 좋습니다.
네, 좀 강한 느낌이었는데 빨려 들어갔습니다. 연속 버디 기록하는 박결. 또 한 번 버디 시도하는 박결. 오, 또 들어갑니다.
오, 나이스 펫.
네. 세 홀 연속 버디죠. 파오, 파사, 파삼까지 지금 연속해서 버디를 기록합니다.
그렇습니다.